짠!
짠!
이제 삼 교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 시간에 열심히 책을 읽었으니까 슬슬 배고파질 시간이죠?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것은 바로 여름맞이 과일 화채 만들기!
와! 맛있겠다!
그럼 이제 재료 소개를 먼저 해볼까요?
네, 일단 먼저 자두와 복숭아가 있습니다. 여름 제철 과일들을 준비를 했고, 그 다음 여기
청포도랑 사과, 그리고 이건 살구인가요? 네, 살구입니다. 살구 있죠? 살구랑 그 자두가 있고 오렌지, 방울토마토, 안에 안 보이지만 수박도 있고 그다음에 큰 형 토마토도 있어요. 동생 토마토.
네, 그리고 다음 이 그릇도 있고요. 그리고 밀키스를 준비를 해봤고 시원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얼음컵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재료가 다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우리 손 안 씻었는데 괜찮아?
손 씻고 오자.
어.
자, 이렇게 과일 손질을 위해 우선 손을 먼저 씻고 왔고요. 그러면 첫 번째로 과일 손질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비지엠 넣고 옆에다가
현빈 씨 혹시 물복 좋아하세요? 딱복 좋아하세요?
아, 저는 확신의 물복파입니다.
아, 뭘 모르시네.
딱복 좋아하세요?
저 물복 먹으라고 하면은 그냥 혀 깨물고 죽을 정도거든요.
아니, 물복, 아니, 딱복 먹을 거면 그냥 물을 씹어 드세요.
무랑은 엄연히 다르죠. 물복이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물복은 복불복이 너무 심해요.
문제점 없어요.
그 물는데 살짝 맛이 없는 거 고르면 살짝 쓴맛이 나거든요. 쓴맛을 경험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복숭아를 먹었는데.
물복은 복숭아의 수치예요.
근데 딱복은 복숭아라고 할 수 없어요.
지금 이게 복숭아가 아니란 말씀이신가요? <laughs>
복숭아. <laughs>
자, 그럼 이제 과일 손질을 다 했죠? 이제 이 그릇에다가 부어봅시다.
보여? 보여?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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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워터 슬라이드.
오. <laughs> 아니, 지금 화채가 아니라 지금 과일.
와.
다음 얼음을 먼저 부읍시다.
오. 아, 괜찮아요.
죄송하고요.
아, 시원해.
<laughs>
계속 가지고 싶어.
이제 마지막 단계, 밀키스를 여기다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밀키스는 그냥 본인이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사이다로 바꾸셔도 되고요. 오.
<laughs> 아까부터 지금
오! 너무 예뻐.
미쳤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이렇게 완성입니다. 과일 화채.
짠!
짠!
이렇게 맛있는 수박은 많이 안 들어갔지만 그쵸?
과일 화채.
과일 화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와우!
음! 여름의 맛입니다.
음. 음.
여름이야. 아직은 여름이 아니었어. 이제 이걸 먹음으로써 여름이 됐다.
음. 여름에 정의를 내리는 화채예요, 거의.
네, 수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끝났어요, 벌써.
벌써, 네.
이거 지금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삼 교시가 다 끝나서 이렇게 화채를 먹으면서 캠쿨 여름 캠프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모두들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맛있다. 네, 의자가 좋아. 앉아서 먹어. 이거 먹을래? 어, 나 그냥 여기서 먹을게. 어때? 근데 맛있어? 응, 응. 응, 과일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응. 괜찮네. 이거 뭐야? 살구? 살구. 이렇게 감이 없지 않았어? 응. 맛있어? 맛있어? 응. 무슨 맛이지? 응, 먹어야지.